염증 환자라고 딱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찾아본 거예요. 저는 박사님에 대해서 아까 저 전무님이 얘기했지만 그런 유명한 스토리만 쫙 찾다가 어, 사모님이 그렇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라서 그때 찾은 게, 그래서 이걸 찾다 보니까 이게 나온 거예요. 다양한 바이러스와 세균이 몸속으로 침투를 했을 때 면역 체계가 떨어진 염증 환자가 암보다 무서운 것이 염증이라고 그랬지만 사모님도 그렇게 해서 돌아가셨다. 그래서 저희가 암에 대한 부분을 떠나서 우리 물질이 갖고 있는 특성은 어떠한 바이러스라든가 어떠한 질환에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부분을 저희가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태가 자연식품 중에서 몸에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도 있어요? 이 자료를 다 보셨죠? 모든 염증과 암의 성장을 억제하기 굉장히 좋아요 라고 했어요. 감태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아까 이제 열네 가지 성분을 했어요. 엠디 앤더슨 이 종순 교수님이시죠. 경희대도 있지만 원래 서울대 지금도 방사선의학과 교수고 한국에서도 종순 교수님으로 이제 계속 꾸준히 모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저희 제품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우리 딜리버런스가 유럽에서 인정한 딜리버런스가 가장 탁월하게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면역결핍 바이러스, 바이러스 억제에 대한 부분. 제가 왜 이거를 또 공부했냐면 계속 강의하면서 이 부분은 제가 잘 얘기를 안 했을 겁니다. 면역결핍 바이러스, 바이러스 억제 때 이게 면역에 대한 부분도 바이러스가 이거를 억제를 시켜서 면역 개선을 무너뜨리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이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이 뭐죠? 제가 이걸 역으로 해봤어요. 이게 계속 간 손상, 뭐 쭉 지방간, 뭐 쭉 했는데 박사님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는데 저희가 몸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나쁜 바이러스를 없애서 없애주고 없애주면 얘가 활동을 해서 어떤 면역을 무너뜨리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나쁜 세균, 나쁜 바이러스가 면역력을 자꾸만 떨어뜨려요. 저희는 면역력 하면은 뭐죠? 대부분 생각하는 게 뭐예요? 면역을 좋게 해가지고 몸을 좋게 해서 면역력을 좋게 상승시킨다, 개선시킨다고만 생각하고 있죠. 근데 인체 내에 잘못된 바이러스가 침투하거나 문제가 되면 면역력은 어떻게 돼요? 급작스럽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문제가 되는 것도 있지만 바이러스 자체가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선순환이 아니라 악순환에 악순환을 겹치게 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제가 얘기했죠. 저희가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습니다. 저희 거는 희한합니다. 항균, 항염, 항산화, 또 뭐죠? 항균, 항바이러스가 같이 있다라는 게 저희 거가 더 대단한 게 박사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어? 바이러스, 우리는 항바이러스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A에서 B 끝에까지. 그래서 저희가 의학 수준에서 식품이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면역력이 떨어져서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될 수도 있지만 바이러스 때문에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져서 기능이 자꾸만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해서 강조하다시피 염증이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계속 염증 개선을 시키고 염증을 없애고 면역력 개선을 시킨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다 놓치는 게 대한민국이 전체가 다 놓치는 게 뭐냐, 간에 지방 있는 거를 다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빨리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젊은 층들이 점점 제가 자료에서도 보여주시면 이렇습니다. 단 것, 가식, 특히 육류 섭취 쫙 해요. 그러면 모든 젊은이들이 간에 지방이 쌓인 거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을 안 해요. 오로지 면역력, 염증, 어, 야, 이거 내가 기력이 회복돼야 되는데 이 부분, 단 거, 가식, 이래서 나쁜 지방, 포화지방산이 산화 독성 몸에 자꾸만 쌓이는 거예요. 이게 생기면 어떻게 되죠? 이게 바이러스라든가 모든 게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자기네가 살 공간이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리 좋은 거 먹고 운동하고 뭘 해도 뭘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이게 기본의 바탕에 쌓여버리면 환경이 자꾸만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서히 대사 조절의 문제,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래서 요즘 젊은 청소년들이 그 친구가 얘기한 게 너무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 이렇게 상투 끌고 딸 가수고,
음.
예.
김, 김,
아, 그 누구죠?
네.
청학.
김복,
예, 청학.
아, 총장님.
예, 예.
김봉근이.
예.
김봉근.
먹는 음식만 바꿔도 수재가 태어난다 이거죠. 다 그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몰랐어요. 근데 요즘 부모님들이 가장 못하는 게 음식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를 통제를 못해요. 그래서 누가 그랬다. 어제도 아무리 좋은 걸 잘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쁜 거를 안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 사회에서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제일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막 치킨 먹고 싶다, 피자 먹고 싶다 뭐 하는데 부모는 공부는 띠리따 하라 그러놓고 그것까지 못 먹게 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부모 요새 부모님들이 너무 약해. 옛날에 부모들은 해초리 갖고 막 했지만 요즘은 다 감싸기 때문에 그 감싼 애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고 공부하다가 힘들면 뭐죠? 친구들 만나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먹고 피자 먹고 뭐 먹고 뭐 먹고 뭐 먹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그 청학동에 있는 그분 얘기합니다. 내 아이들한테 나는 후, 훈육을 시키는데 먹는 것만이라도 제대로 먹게 하면 얘가 알아서 머리가 맑아지고 깨끗해져서 정신 집중이 된다. 근데 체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아니요. 얘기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대해 소가, 그 얘기도 비유해야 돼. 소가 고기를 먹나요? 그 덩치 큰 게 그 발을 긁으면서 풀만 먹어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은 그렇지는 않지만 먹는 음식에 대한 부분에서 제가 오늘 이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거. 모든 게 나쁜 지방, 불포화 지방, 내장 지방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요. 전문 의학자들이 얘기한 거 그대로 제가 단계별로 푼 겁니다. 그러면서 대사성 질환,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인데 이제 이십, 삼십 대들도 이게 오기 시작합니다. 점점. 예전에는 사십, 오십 대였었어요. 당뇨 걸린 게 동네에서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걸렸어요. 요새는 이십, 삼십 대도. 근데 뭐가 문제죠? 합병증과 이죠. 학생들한테도 그렇지만 간이나 췌장 등 지방이 쌓이지 말아야 돼요. 이게 가장 저희가 아, 앞으로 저희 제품에 대한 부분을 갖고 얘기를 할 거예요. 진짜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해요? 배만 뿔떡 나오면 내장 지방, 불포화 지방산, 포화 지방산이죠. 불포화 지방산이 있었는데 포화 지방산, 그 다음에 내장 지방, 나쁜 지방. 이 부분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거는 순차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만에 그냥 쌓이는데 간이나 췌장 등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해야 된다라는 게 뭐죠?
딜리버런스 먹으면 없어진다.
딜리버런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려면 몇 년이 걸리는지 제가 자료를 다 찾아봤어요. 챗지피티한테 막 해봤어요. 답이 없어요. 왜 답이 없는지 아세요? 이거를 간이나 췌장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가려면 십 년, 이십 년이 아니라 스트레스에다가 뭐에다가 담배 끊은 사람이 스트레스가 더 받고 음식 끊어버리면 먹는 것 때문에도 살고자 하는 사람은 이것 때문에 아예 몇 년이 나오질 않는답니다. 그냥 포기하든지 그냥 살든지 하는데 저희 딜리버런스가 진짜 앞으로 우리 웰드로 우리 시프로노 카프가 가야 될 길은 제가 딱 하나 명확해집니다. 젊은 층들한테도 무조건 되고 저희가 시폴리놀 카프가 우리 댕커트가 콜레스테롤 개선, 식후혈당인데 식후혈당이고 뭐 다 빼고 콜레스테롤 개선에 대한 부분 하나만 딱 이 안에 있는 나쁜 지방, 불포화 지방산, 불포화 지방산 좋은 거, 포화 지방산, 내장 지방에 대한 부분을 케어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감태하고 저희가 접목시켜서 퍼뜨리면 이 부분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그래서 우리 제품에 대한 부분을 이런 포인트로 잡아서 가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딜리버런스가 딱 탄생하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없으면 아 저거 먹으면 그냥 피곤이 좋아. 아 딜리버런스 먹으면 피로가 좀 개선되겠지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딜리버런스 유럽에서 가장 우리 거를 최고의 제품으로 본 게 이거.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걸 개선시켜요. 지방간 개선에 대한 게 육 개월 동안에 이게 유효적으로 감소되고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육 년도 아니고 육 개월입니다. 근데 아까 이제 제가 얘기했죠. 챗지피티에도 그게 안 나온다. 간이나 췌장에 지방이 쌓인 걸 없앨 수 있는 부분이 어떻게 되니까 삶을 포기하든지 내가 먹는 걸 다 포기하든지 중이 되든지 뭐 되든지 뭐 이런 극단적인 거 빼놓고는 되지가 않는 부분을 육 개월 동안 사, 살면서 생활하면서 저희 먹는 음식을 조금만 지방이 있는 거를 약간 단백질로 조금만 변형시켜서 육 개월 동안 이분들이 중처럼 아무것도 안 먹고 육 개월 동안 한 게 아닙니다. 유럽에서 제가 데이터를 쭉 찾아보니까 기존에 저희 제품이 탁월한 게 뭐냐면 저희가 신약 임상할 거고 모두 해봤지만 저희 거는 좋은 게 운동을 막 해라. 그 다음에 먹는 걸 다 줄여라. 그러면서 임상한 게 아닙니다. 기존에 생활하는 거 그대로 하면서 그 다음에 기존에 먹는 거 그대로 먹으면서 저희가 임상한 겁니다. 이래야지 맞지 않습니까? 임상에 대한 건 그겁니다. 이 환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거는 대한민국 의료계에서는 있을 수 없어요. 그렇게는 하지도 않아요. 수술로 최고다, 의약품으로 최고다라고 하니까 오히려 그 얘기를 하지도 않죠. 하지도 않는데 기존에 생활하면서 기존의 패턴 그대로 유지하면서 육 개월 만에 개선이 된다라는 부분은 이건 대단한 겁니다. 생활 속에서 육 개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챗지피티고 뭐고 아까 전에 제가 앞에서 쭉 얘기했던 거를 몇 년 동안에 개선하니까 이거는 극단적인 평생 해도 고칠 수 없고 삶을 완전히 바꾸든지 진짜 우리 어디 가서 진짜 풀만 먹고 사는 그런 환경을 아예 만들든지 하지 않는 이상에는 안 된다라고. 저희 제품이 유럽에서 백이십만 개에서 no claim, claim이 없다라는 부분하고 여기에서는 동물 실험 플러스 인체 임상 실험을 저희가 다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판매되는 제품보다 저희가 딜리버런스 K가 이십 퍼센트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부분.
그래서 동물 실험했고 인체 적용 시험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물 실험은 간의 지방 축적이 현저히 감소되고 에이치디엘 수치가 증가. 이게 가장 저희가 제품이 갖고 있는 탁월한 부분. 요거 두 개, 콜레스테롤 수치, 그 다음에 간의 지방 감소, 비만제, 요 부분이 되면 아까 이제 제가 얘기했던 거죠. 김우신 박사님 얘기했죠. 면역력 개선되고 염증으로 인해서 가장 문제되는 암보다 괜찮다라고 하면 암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얘기를 안 해도 그걸로 연상이 됩니다. 또 하나, 사모님이 십오 일 만에 갑자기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가 돼서 한 부분도 뭐 때문에? 간에 지방이 있기 때문에 면역력 떨어지고 염증이 자꾸만 생기고 뇌지방이 그렇게 되고 콜레스테롤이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 자꾸만 생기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좋은 거를 먹어도 전달이 안 되고 산소 공급에 영향이 안 되니까 자꾸만 문제가 생기고 몸이 안 좋아지고 피부도 안 좋아지고 역순환이, 악순환이 자꾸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잘란 교수님은 저희 딜리버런스를 갖고 고객이 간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주치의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저희 제품 중에 딜리버런스가 왜 제 앞단에 유럽에서 이거를 챙겼느냐 하면 간에 대한 부분 중에서 사람들은 그냥 간이 하는 역할, 해독력 뭐 뭐 이렇지만 제가 이 딜리버런스를 아껴서 아껴서 먹으면서도 저 느끼는 건데 몸이 선순환에 대한 부분에서 가장 탁월한 게 딜리버런스. 이 딜리버런스를 먹으면서 아까 제가 그랬죠. 염증을 케어한다, 면역력 개선한다, 뇌 개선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암에 대한 부작용 없애는 모든 부분에서 얘가 뭐죠? 몸 안에 있는 간이 지방을 싹 개선을 해주면 좋은 콜레스테롤 만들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빼내주고 내장 지방을 싹 없애주고 몸의 혈관 쪽에 지방 끈적끈적한 걸 싹 없애주면 뭐가 되죠? 면역력 개선이 되고 염증이 없어지면서 모든 순환이 개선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쫙 움직이는 선순환에 대한 부분이 딱 이거다라고 해서 잘란 교수님은 주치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설명할 때 너무나 명확하게 다 짜임새 있게 연구 개발한 동물 임상 이거를 제가 자료들을 쭉 계속 봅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안 되고 이분들이 연구 검토할 때 동물 임상하고 인체 임상하고 막 이랬던 거 영어로 된 걸 번역되고 해봐서 쭉 보다 보니까 저희 제품 물질이 저희 제품이 갖고 있는 특성이 그거 무서울 정도로 독보적인 제품이 나올 수밖에 앞으로 없는 게 기본적으로 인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든 인체를 총괄 관리하는 화학 공장인 간의 지방을 일단 부작용 없이 없애주기 시작하니까 나머지 모든 파생되는 거를 없앨 수 있는 기초를 딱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게 저희 딜리버런스고, 그래야지 다이어트 되고, 그래야지 피에이치백 열두 개 병원에 임상하는 당커트도 살아나고, 예를 들어.